자, KKT 5393님에 도전하는 우리
하스우님.
하스후님이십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하스후님의 실력을 모르겠지만 중국을 선택하셨어요. 굉장히 좀 과감한 선택이고요. 하스후님 같은 경우에서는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지만 좀 기대가 됩니다. 기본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KKT님 현재 3연승제거든요.
네, 굉장히 강한 유저세요. KKT님이 지금.
네. 자, 왼쪽에서 맵 1대1로 바꿔주신 것 같네요. 예, 1대1 맵이네요. 아마. 자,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상황에서 하스후님 중국이를 좀 해보셨잖아요. 예, 하스후님께서는 이 중국 잉글랜드 상대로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일단 연노병이 그 제값을 못한다는 그 평이 좀 지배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국을 영국 상대로 하실 때는 일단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냥 중국이 영국에 맞춰가지고 똑같이 그 궁사 위주로 뽑아서 해주는 게 있고, 기마병을 좀 확실하게 가는 게 있어요. 근데 기마병하고 궁사 두 개 같이 가기에 조금 이제 많이 비싸거든요. 이 기마병 가격이. 그렇게 운영해주는 게 있는데 많이 불리하죠. 이게 중국이 아무래도 장군병 자체가 워낙 의회관에서 빨리빨리 나오고 그 우월한 사거리 덕분에 딜교 자체가 진짜 너무 유리하거든요. 성 네트워크 효과 받으면서 한국 번역으로 그 성 열람망이죠.
네.
받으면서 계속 이제 싸우고 빠지고 싸우고 빠지고 하면은 중국이 진짜 딜교가 안 됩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제분소로 바로 모든 일꾼들 올인시켜줍니다. 9마리 일꾼들과 2명의 금을 해주면서, 아, 이렇게 하기 때문에 티어를 좀 빨리 타셨나? 싶네요. KKT님이 진짜 엄청나게 빠른 스피드로 그 티어를 타고 이 멀티를 뛰시거든요. 예, 이 마을회관을 가시는데 제가 여태까지 계속 당해왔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쪽 정찰병 한번 쓱 확인하고요. 근데 저기를 확인하기보다는 아래쪽 금과 우리 또 제분소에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야 되는 텐데 아직까지 그것까지 확인하지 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뭐 초반 빌드야 워낙 뻔해요. 근데 다들 빠르게 어떻게든 빠르게 이 시대를 가려고 하기 때문에 거의 지금 약간 고착화 돼 있다고 할까요? 이제 그래서 약간 차이점이 석재를 언제 캐느냐. 이제 석재를 캐는 걸 봤다면 아, 이 친구는 좀 마을회관에 빠르게 가려고 하는구나. 그러면 좀 러쉬가 좀 덜 오겠네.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네. 계속해서 지금 KKT님께서 빠른 확장을 좀 해주시는 플레이를 보여주셨는데, 자, 의회관 바로 갑니다. 식량 생산하던 친구들을 전부 다 의회관으로 보내버리고, 아, 금이랑 나무랑 적절하게 배분하네요. 생산하는 데 들어가는 친구는 정확하게 2마리만, 일꾼 2명만 의회관에 들어갑니다. 잉글랜드를 이렇게 플레이하는 것도 있군요. 굉장히 빠르게 3분 초반에 의회관을 찍어버렸어요.
네, 그 대회 때도 빅토님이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의회관 최대한 빠르게 가는 거예요.
네, 제가 본 잉글랜드 중에 가장 빠르게 의회관을 가는, 예, 최적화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초반에 그래서 일꾼들이 굉장히 여기저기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 제분소랑 나무랑, 예, 이제서야 제제모 캠프 올라갑니다. 집 하나 더 지어주면서, 자, 현재까지 일꾼이 17마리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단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태양의 외보를 올리고 있는데 일단 방어 랜드마크거든요.
네.
일단 이런 방어 랜드마크는 최대한 기지 쪽 자원 근처 가까이 붙여 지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일단 요맵 같은 경우는 좀 길목이 좁긴 한데 그래도 저거 피해 가려면 충분히 피해 가거든요. 저 태양의 외보를.
네.
그래서 졌다가 저렇게 박아놓으면 상대가 그냥 피해 가면은 저 랜드마크는 진짜 아무 쓸모가 없는 랜드마크가 되는 거라서 최대한 자원 가까이 붙여 짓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왼쪽에 계시는 잉글랜드 우리 KKT님 측에서 이제 바로 일꾼을 8마리로 해서 위쪽으로 올려놨고요. 식량을 캐는 친구들은 5명의 일꾼, 그리고 금을 캐지 않습니다. 5명에다가 4명, 총 9명을 캐주고 있어요. 금을 아예 초반에 스킵을 해버리고, 어차피 장궁병이 필요한 건 나무와 식량뿐이기 때문에 의회관이 올라갈 때는 아예, 예, 금 생산을 하지 않네요.
그쵸. 일단은 요 선택은 어차피 초반에는 이게 내가 공격적으로 할 거면은 공격적으로 하느라 금이 솔직히 거의 필요가 없어요. 다들 이 초반에 유닛 생산하는 것 중에 영국은 금을 먹는 유닛이 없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온전히 유닛 생산에만 집중하고 싶다면 금을 캐는 시민을 빼서 저렇게 집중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근데 너무 그렇게 추천을 안 하는 게 결국 중간중간마다 자원 채취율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거든요. 경제 업그레이드, 쌍날도끼라든가 제분소의 원예학 이런 기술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중반 가면 또 공성추 지어야 되잖아요.
네.
이제 공성추를 지으려면 또 대장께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죠.
자, 5분 37초 만에 의회관을 업그레이드 해주고 의회관에서 바로 장궁병을 뽑아줍니다. 지금 나무가 285나 있기 때문에 초반에 나무를 11명이나 일꾼을 소모해주면서 장군병을 계속해서 생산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금에다가 5명의 일꾼을 코어로 박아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식량을 캐는 일꾼은 6명, 6, 2, 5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갑자기 병력들이 채광 캠프에 몰려주면서 채광 캠프에다가 이 석재를 바로 9명을 바로 넣어버리는군요. 일꾼들이 정말 여기저기 정신없이 쏟아다니네. 초반에 공격을 좀 포기하고 방어용인 정찰병만 좀 뽑아내주고, 예, 바로 석재 생산지로 갑니다. 이거는 진짜 빠른 확장을 위한인 것 같아요. 지금 정찰을 빨리 와주셔야 될 텐데 하수님이 안 보고 있거든요. 지금 조금만 더 가서 예, 적군의 플레이, KKT님의 플레이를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되면은 완전 이제 영국이 빠르게 마을회관 가겠다는 거죠. 그래서 좀 어떻게 이게 시민을 내가, 아, 시민이란다. 주민을 자기가 원하는 목적에 따라서 이렇게 바로바로 이 자원 배치 전환하는 게 참 인상적이네요.
네, 거의 빠르게 진짜 일꾼을 엄청나게 움직여주고 372에 석재가 모이자마자 어디론가 갑니다. 그 이유는 중앙 쪽에다가 마을회관을 그냥 지어버리려고. 중앙에 마을회관을 지어버린 다음에 요 근처에 있는 이 연한 어류들, 이거 다 식량이거든요 사실상.
그쵸? 저런 연안 어류들이 또 굉장히 양도 많고 채취도 굉장히 빠르게 돼요. 굉장히. 하지만 저렇게 중앙 쪽에다가 전진적으로 이게 마을회관을 짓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험해요.
반면에
지키기도 힘들고.
살짝 자신감이 묻어나오기도 하는데 상대가 중국이라 중국이 좀 굉장히 좀 느리게 공세가 들어올 것을 예상하고 마을회관을 7분대에 지어버립니다.
일단 요렇게 되면은 약간 서로 자기 할 것만 하는 지금 병력도 없고 약간 지루한 게임이 좀 될 것 같네요.
네.
초반, 초중반까지.
그래도 마을회관을 빠르게 지었기 때문에 펌핑을 하고, 예, 펌핑한 이 일꾼 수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플레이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종이 울리는 걸 보면은 근처에 적이 지나갔다는 걸 확인했었고 정찰병으로 확인을 못했네요. 봤나요? 지금 본 것 같은데 느낌상 예, 되게 애매하게 지금 안개가 지금 거쳐져 있거든요. 일꾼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7분대 마을회관 추가로 지어주고 추가적으로 지은 그 마을회관에서 지금 어마어마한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시초소 지원해주면서 시야 넓혀주고요. 본진에서는 그래도 11, 15 이 플레이 가고 있습니다. 석재를 이제 더 이상 안 캐도 되잖아요. 그래서 석재를 아예 포기하고 나머지를 11, 15로 일꾼으로 채워주고 있습니다.
네.
반면에 자, 34의 일꾼을 11, 15는 예, 중국이었군요.
근데 아까 KKT님처럼 그 일꾼을 너무 확확 바꾸는 배치가 좀 추천드리지 않는 게 뭐냐면은 일꾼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동하는 동안에 자원을 못 캐잖아요.
10, 23. 나무에 23. 네.
예, 그때 좀 많이 낭비되는 게 있어요. 그 이동하는 시간 동안.
그런데 그 낭비되는 시간만큼 지금 엄청나게 뽑아내주고 있거든요. 연안해안 쪽에 일꾼들 지금 이게 물고기 캐는 거 보세요 지금.
네, 엄청 빨리 채취됩니다. 연안 어류의 장점이죠.
Yes, sir. West Thuhala.
일단은 뭐 중국 유저분께서 정찰을 안 하고 굉장히 방어적으로 하셔가지고 일단 모릅니다.
네. 중국 측에서 굉장히 좀 터틀링하는 형식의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정찰을 나가서 지금 마을회관 두 개라는 거 알아야 되는데 지금 벌써 일꾼수 40 찍었습니다. 10분 만에 40 찍었어요. 10명 차이 나거든요 벌써.
요런 식으로 흘러가면은 마을회관을 안 간 중국 지금 이미 굉장히 불리해졌습니다. 지금 자원적으로.
네. 지금 중국 쪽에서는 거의 마을회관 생각도 안 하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 석재가 지금 하나도 안 뽑기 있기 때문에 일단 마을회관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있어요. 지금 마을회관 하나로서 일단 안정적으로 one city로 지금 플레이한다인데 굉장히 공격적인 KKT님의 마을회관 두 개째. 11분 되기 전에 일꾼수 40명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꾼수 혹시 모자랄까봐 나무 캐던 친구들로 집 지어주면서 초반 내정을 공격을 포기한 잉글랜드가 굉장히 과감하게 마을회관 두 개 지어주면서 아까 제가 이거에 당했군요. 그리고 장군병도 꽤나 많이 모였어요. 12명의 장군병 보유하고 있습니다. 총 16명의 무장병사까지 포함해서 16명의 군사력이 지금 보유하고 있고요. 중국 측에서는 지금 궁사만 나와주고 있긴 한데 35 일꾼수에서 확실하게 마을회관이 하나이기 때문에 많이 밀립니다.
양쪽 유저 지금 서로를 알아보려고 하지 않고 있어요. 지금 완전 다 자기 할 것만 합니다. 서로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도 지금 꿈에도 모를 거예요. 지금. 약간 벽 보고 게임 한다고 하죠. 흔히 이런 거를.
네.
그냥 상대가 뭘 하든 간에 상관없이 난 내 할 것만 한다.
중국 쪽에서는 지금 벽을 쳤기 때문에 약간 근데 벽이 좀 제대로 안 지어진 것도 좀 있어요.
자, 보병 양성소 지원해주면서 군사력도 지금 펌핑을 하려고 합니다. 워낙에 지금 분당 수입 보면은 식량 빼고 비슷비슷한데 식량을 진짜 엄청나게 뽑아내주시네요. 지금 슬슬 석재도 뽑아내주고 있는 중국이기 때문에 마을회관도 지금 신경을 쓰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3tier 갈 준비 됐습니다.
근데 좀 늦었죠. 마을회관 많이 늦었습니다. 솔직히 마을회관 갈 거면은 정말 나 1시대부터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마을회관 갈 거라고.
자, 지금 자원으로는 3tier로 올라갈 자원이 됐습니다. 가는군요. 천문시계 탈 겁니다. 체력이 50% 증가한 공성무기. 예, 천문으로 넘어가면 3tier 가고 있고, KKT님 쪽에서는 지금 빵빵한 2tier를 지금, 빵빵한 2tier를 생각한다고 봐야겠네요.
Each brew.
네, 그렇습니다.
공격이 좀 늦긴 한데, 와, 일꾼수는 지금 13분째 57명 돌파했어요.
굉장히 지금 인구수에서도 주민수에서도 큰 차이가 납니다. 슬슬 이제 무장병사까지 뽑기 시작하는 걸로 봐서 영국 유저 슬슬 공격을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마 저 공격하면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가까이 근처에서 공성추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은데, 아, 중국 쪽,
아, 봤습니다. 아, 이 코앞에 있었네?
네, 아이 코앞에 있었네. 아이쿠야 하면서 지금, 예,
근데 그러면서 중국 지금 빼도 박도 못하게 3시대를 먼저 갔거든요. 상대 병력이 저렇게 많은데 3시대를 갔다. 상대 입장에서
지금 중국의 가장 위험한 타이밍이에요. 중국이.
네, 지금 눈 돌아가죠. 아, 내가 시대 늦었네. 바로 가야겠다.
네. 중국이 30을 먼저 갔지만 지금 돈을 확 소비했기 때문에, 예, 공성추 나옵니다. 공성추 나오면서 2tier 때, 예, 일단 물량으로 끝내려고 하는데 이거 방어할 만한 병력이 안 보여요. 지금 있는 게 그나마 궁사 11명에다가 창병 3명인데 공성추랑 장궁병 그리고 초기 무장병사라 중국 쪽, 아, 일단 일화봉청이 나왔거든요. 시계탑 일화봉청 체력이 좀 증가되어 있긴 한데 탱킹할 친구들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공성추를 걷어낼 만한 친구들이 좀 필요해요. 지금 군사력에 좀 쏟아야 되거든요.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일단은 성벽 쪽으로 갑니다. 바로 지금 상대 회관을 치러 간다는 느낌이에요.
일화봉청으로 병력들, 일화봉청으로 일단 무장병사들 빠르게 걷어내야 돼요. 장궁병들, 아, 근데 힐 들어가죠. 자, 일화봉청 뒤쪽 빠져야 되는데 바로 들어오는 초기 무장병사. 체력 안 달아요. 초기 무장병사들 궁병한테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자, 스프링갈드가 나오긴 했는데 공성추는 위쪽에 있었고 장국영도 내려옵니다.
들어갑니다.
자, 장국영 내려오면서 일꾼들 잡아내주고 아래쪽에서는 무장병사들이, 자, 전쟁을 준비하지 않은 중국이 잉글랜드의 손에 녹아나면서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이래서 시대업도 상황을 항상 보면서 해야 돼요. 이게 벽치고 게임을 한다고 상대 쪽을 안 알아보면은 이렇게.